국정원 등 국가권력기관의 대선개입 불법행위의 수위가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것으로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청와대와 새누리당이 국기문란 행위에는 침묵하는 것은 국민적 걱정거리입니다. 상황을 초기에 정리할 수 있었음에도 야당이 내미는 손길은 걷어차고 진상규명에 앞장서온 검찰총장과 수사팀장을 연속으로 찍어내기 해온 정권이 이를 이 지경으로 만든 겁니다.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의 길로 나섰으면 끝났을 일을 진실은폐 수사방해의 길로 방향을 잡은 정권 핵심 수뇌부의 짧은 판단이 중국발 미세먼지만큼 현 정국을 뿌옇게 만들어버렸습니다. 국민적 비판이 커질수록 청와대발 한파의 강도를 더 높이겠다는 태도라면 화를 자초하게 될 것입니다. 지금이라도 야당과 국민들이 촉구하는 특검 특위를 통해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, 재발방지의 길로 접어들어야 정쟁의 악순환을 끝낼 수 있습니다. 오히려 대선 불복하는 거냐는 확대 해석과 침소봉대 작전으로 국민적 비판과 우려를 잠재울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. 특검특위 수용 없이 다른 길이 없고 비판에 귀 막고 여론에 등 돌리는 정권은 의지할 곳이 없을 겁니다.